채찍 효과 쪽 이야기를 해야 되죠. 아까 전에 채찍 효과 이야기 해드린 됐죠? 자, 일단은 공급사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갑자기 채찍 효과란 거 뭐 아까 전에 이야기하면서 한다 그러면서 왜 공급효과, 공급사슬이라는 게 나오냐면요, 이런 거예요. 자, 아, 보이시죠 이거? 네, 요거 가지고 갈게요. 상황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공급을 이제 뭐 물건을 공급을 하는 과정이라고 할게요. 공급사슬이라 그러면은 공급하는 사람이, 자재를 공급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재를 공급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우리 회사에 음, 네, 우리 회사입니다. 이게 회사 안에 구매팀도 있고요, 생산팀도 있고요, 유통팀도 있고요, 뭐 판매팀, 뭐, 뭐, 뭐 여러 가지 마케팅팀, 여러 가지 회계팀도 있고 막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회사가 아니라 사업부가 있는데, 사업부? 네, 팀이 있는데요. 그 안에서 구매, 생산, 유통 얘네들이 이렇게 흘러가요. 물건이 구매팀에 전달이 돼서 구매팀이 그럼 생산팀에 얘를 갖다가 보내줘요. 보내주면요, 생산팀에서 만들어서 유통팀에, 아니면 상기업이면 바로 보내죠. 제조 같은 거 없이 유통팀에 보내면은 고객이 이걸 받아갑니다. 물건이 이렇게 흘러가죠. 쭉쭉쭉쭉쭉쭉. 근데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채찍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고객이 고객이 나 열 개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유통팀이 열 개를 달라고, 열 개가, 고객이 열 개가 필요하대요. 생산팀 열 개 주세요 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회사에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요, 반드시 여유가 필요해요. 왜냐면요, 열한 개를 가지고 있다가요, 열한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열 개를 주고 한 개를 남겨놓는 거랑요, 열 개 내놔라고 했는데 어? 엊그제까지는 여덟 개라고 하셨잖아요. 여덟 개만 준비했는데요 라고 하는 거랑은요, 차라리 남기는 게 나아요. 남기면 관심 없어요, 남기는 거는. 근데 없다 그러죠? 없다 그러면서, 아니 어저께까지는 과장님 이거 열 개라 그래놓고 왜 오늘 와서 열다섯 개, 뭐 이딴 거 안 통합니다. 뺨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유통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 생산팀아 우리 열다섯 개 필요해. 해맑게 이야기하죠. 입 싹 닫고. 그럼 생산팀은 똑같이 생각합니다. 아, 열다섯 개? 그래? 하, 열다섯 개 하면 안 돼, 우리는. 우리는 스무 개. 생산팀이 구매팀한테, 구매팀아 우리 스무 개가 필요해. 구매팀은 뭐라 그래요? 그래도 좀 쟁여놓고 있는 게 낫겠지. 스물다섯 개 라고 합니다. 그럼 공급자 입장에서 한 서른 개 보낸다고 칠까요? 서른 개 정도 준비를 해놓고 있는다고 칠까요? 그러면요, 이상해졌죠. 아니 열 개라면 열 개고 뭐 그런 거지. 이거 갑자기 막 지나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붕 하더니 확 올라가고 확 올라가고 확 올라가가지고 세 배가 됐어요. 세 배.
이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채찍 효과의 채찍은 어떤 건지 아세요? 채찍 여러분 이렇게 해봤어요? 채찍질 탁 치죠? 그러면요, 채찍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소, 손목 한 번만 샥 해도 채찍이 확 올라가죠. 그것처럼 변동이 조금만 있죠? 조금만 변동이, 예상 수요가 변동이 돼도요, 이게 확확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 다섯 개가 되면은 이게 갑자기 삼십 개, 사십 개, 뭐 육십 개 이런 식으로 빡빡 뛴다는 거죠. 그래서 채찍 효과는요, 어, 여기 교재에 있는 거 그대로 한번 읽으면서 읊어볼게요. 손목을 조금만 휘둘러도 채찍 끝이 엄청나게 많이 휘둘리는 것처럼, 손목 끝을 조금만 해도 채찍이 확확 움직이는 것처럼 예상 수요가 조금만 변동해도요, 나비 효과 같은 거죠. 생산자 입장에서는요, 이게 엄청나게 의사결정하는데 크게 영향을 미쳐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채찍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한 일이 벌어지니까 이걸 갖다 그러면은 없애야겠죠. 채찍 효과를 없애는 게 그래서 일단 생산관리에서 가장 주요한 관리 목표 중 하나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야, 그래? 너 열 개, 열다섯 개, 스무 개, 삼십 개, 사십 개가 됐다고 치면은 이렇게 하면 어때? 너네 지금 너네끼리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되고 있으니까 우리 회사 안에서 구매팀, 생산팀, 유통팀 이거 다 한 팀으로 하자. 됐지? 너네 한 팀으로 하면은 자재관리부라고 내가 부를게 라고 해서 내부의 공급사슬을 쫙 이 공급사슬 중에 하나를 통합을 해버린 거예요. 묶은 거예요. 그럼 보세요. 이제는 열 개라고 하면요, 얘네끼리 의논을 해서 아, 부장님 이거 어떡하죠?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아까 사십 개였잖아요. 근데 열다섯 개로 줄었잖아요. 뭐 이십 개라고 할까요? 뭐 이십 개로 줄었어요. 그럼. 근데 궁극적으로는요, 그럼 제일 좋은 건 뭘까요? 고객에서부터 시작해갖고 공급자까지가 다 하나가 돼버리죠? 위에 걸로 보면 얘네가 전부 다 하나예요. 하나. 모든 공급사슬이 통합이 되죠? 그러면 얘가 열 개 하면은 찰떡같이 알아듣는 거예요. 얘가 열 개 하면은 공급자도 열 개. 채찍 효과 없음. 고객 원하는 숫자? 오케이. 쫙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모든 정보대로. 그래서 공급사슬은요. 아, 이게, 이거 먼저 얘기할게요. 이 방식이 뭘까요? 이걸 방식은 공급사슬 통합이라고 부릅니다. 공급사슬을 다 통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나로 묶는 게 공급사슬 통합이라는 전략이고요. 여기에서 목표는요, 교재에서는 맨 마지막 줄에 나옵니다. 공급사슬 통합 관련해서 최종적으로 공급자와 고객까지도 통합해서 하나로 묶는 거예요. 이게 되게 부담스러운 얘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본 분들은요, 최종적으로 공급사슬 통합은 최종적으로 공급자와 고객까지 통합하는 걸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 응? 공급자는 이거는 우리 회사가 아니라 외부 회사인데? 얘랑 나랑 어떻게 한 몸이 되지? 그리고 고객은 뭐 고객이 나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고객까지 나랑 통합을 해. 우리가 뭐 가족은 아니잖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닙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십, 십, 십 이렇게 맞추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종 목표는 얘네들을 공급자, 외부 공급자와 고객까지도 다 하나로 묶는 게 최종 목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네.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이거. 이 목표는 공급자와 고객까지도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다라는 거. 왜냐면은 이걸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위화감을 느껴요. 고객까지 이상하잖아. 그리고 외부 업체까지 이상하잖아. 그래서 유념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공급사슬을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공급사슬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대량 고객화라는 게 있습니다. 대량 고객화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고객을 대량으로 늘리겠다는 게 아니라 대량으로 만든 다음에 따로 고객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차를 만들면요, 자동차 바퀴가 있죠. 바퀴 휠, 휠이 아니라 바퀴 뭐 종류가 몇 인치 몇 인치 뭐 이런 거 두 개가 있으면, 그리고 바퀴 모듈이 있고요. 다음 차체가 있고요. 차체도 또 뭐 어떤 스타일의 차체, 차체, 차체가 있어요. 그 다음에 페인트 도색 뭐 이런 게 있고요. 뭐가 있고요. 뭐가 있고 무슨 무슨 부품이 다 있어요. 그러면요, 이걸 갖다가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만들었어요. 대량 생산 다 해놨어요. 그 다음에 주문을 안 하고, 아, 주문이 아니라 생산을 안 하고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연기하냐? 고객이 와서 주문을 할 때까지. 주문하면은 회사에서 주문하면 그때서야 아, 얘가 원하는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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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조합이구나 라고 하면 맞춰서 생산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때까지는 대량 생산을 다 해놔요. 이 모듈 하나하나까지는. 그렇게 대량 생산을 다 해놓고 이후에 고객이 주문을 했을 때 고객화해서 원하는 대로 맞춰주겠다는 거예요. 뭔가 되게 그러면 조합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은 조합으로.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대량 고객화를 위한 공급 사슬 설계라는 거에서 아, 설계라는 거로 제목이 잡혀 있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대량 고객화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이, 이 세 가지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모듈화 설계를 합니다. 이 모듈별로 바퀴, 차체, 뭐 휠, 뭐, 뭐 모듈별로 대량 생산을 다 해놓는데 그 이후에 조립을 해야 되죠. 그 모듈별로. 근데 조립을 안 해요.
언제까지? 연기를 하는 건데 언제까지냐? 주문을 받을 때까지. 그래서 주문을 받을 때까지 연기를 하다가 주문이 들어가면 주문 조립 생산이죠. 재고를 유지하다가 주문에 따라서 연기를 하고 있던 걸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에 따라서 조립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한 문장으로 짧은 글짓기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대량 고객화라는 거는요, 모듈화 설계를 해놓고 주문이 들어갈 때까지 연기를 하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때서야 주문을 받아서 조립 생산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그게 대량 고객화입니다. 알아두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공급사슬 관리하는 방식 중에서 이제 아웃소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을 건데 외주 주는 겁니다. 외주. 네. 근데 이거는 어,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웃소싱 관련해서는요, 가끔씩 언급되는 게 어떤 경우 아웃소싱하는 게 좋은 거다라는 게 언급이 되는데요. 기업만의 특유한 기술이 있죠. 이러면요, 아웃소싱하면 안 좋습니다. 왜냐? 이 어차피 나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제가 아웃소싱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잘하는 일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또 다른 현업이 있으니까 현업에서 일을 하고 있죠. 그럼 제가 진짜 잘하는 부분이 있어요. 나만큼 이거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라는 걸 알면요, 내가 이걸 외주를 주고 싶어. 내가 아무리 바빠도 외, 외주를 주고 싶어도 바빠서 못 주는 거야. 왜? 쟤는 그 기술이 없거든. 그렇다고 내가 그 기술을 가르쳐줘서 하라 그러겠어요? 내 영업 비밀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웃소싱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을 경우에 좋고요. 아니면은 상대방이 잘하는 거예요. 그럼 외주 주면 좋죠. 택배 뭐 이런 거 잘하는 사람들한테 외주 주는 거지. 내가 택배할 거예요? 내가 배달할 거예요? 차 끌고 가서. 그런 거예요. 전문으로 수행하는 기업이 있을 경우에 아웃소싱에 유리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제품별 불확실성에 따른 효과적 공급 사슬이라 그래가지고요. 네, 어... 제품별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불확실성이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공급사슬 종류가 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문제에서는요, 요걸 알아두셔야 돼요. 문제가 아니라 요거 관련해서는요, 아, 공급사슬의 종류를 알아두셔야 돼요. 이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여기서 나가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요, 요 밑에 있는 설명들 있죠. 특징, 요거까지 알아주시면 더더욱 좋고요. 자, 한번 볼까요? 일단은 불확실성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수요가 불확실합니다. 소비자가 얼마나 원하는지를 내가 파악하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아, 저거는 변함이 없어라는 거 있죠. 예를 들어 볼까요?
밥. 상대적으로 쌀이라든가 이런 거는 먹는 사람들이 막 아주 변하진 않겠죠. 그래서 뭐 삼시세끼 먹으니까. 뭐 물론 변할 수 있다고 하지만 다른 거 뭐 예를 들면은 막 명품이라든가 이런 패션 의류라든가 이런 특성 있는 거 있죠. 특색 있는 유행 타는 것들 뭐 이런 거. 이런 거보다야 좀 더 불확실성이 덜하겠죠. 상대적인 걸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료품이나 기본 의류, 가스 뭐 이런 것들처럼 불확실성이 좀 덜한 건요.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생필품류로만 접근하세요. 막 식료품, 기본류 막 이러면서 힘 빼지 마세요. 이런 경우에는요, 효율적 공급사슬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뭐냐면 공급 불확실성도 낮은 경우예요. 공급도 확실하게 받을 수 있고요. 공급자가 어떻게 이제 변할지, 뭐 공급량이 어떻게 변할지 이런 리스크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요가 어떻게 변할지도 그런 변동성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효율적으로 공급하면 돼요. 그래서 비용 효율을 추구하면 됩니다. 어차피 양쪽 다 내가 공급받기 쉬워요. 변동성이 없어요. 그러면은 싸게 효율적으로 공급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미 다 불확실성이 낮기 때문에 재고를 최소화시켜서 효율적으로 경제적으로 공급을 하면 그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어서 효율적 공급사슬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공급 불확실성은 낮아요. 공급 불확실성은 낮아서 그 얼마나 공급이 될지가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한데 수요 불확실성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요, 패션, 의류, 컴퓨터, 파브마크 뭐 이런 것들이 있대요. 네. 이 경우에는요, 반응적 공급사슬이라고 합니다. 어디에? 수요에. 수요에 잘 반응을 해야 되는 게 반응적 공급사슬이에요. 그래서 니즈에 빠르게 반응하고요. 주문 들어오면 생산을 해야 되고요. 대량 고객화를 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했죠? 주문 생산 이퀄 대량 고객화라고 보셔도 되겠죠. 모듈을 만들어서 주문받고 생산을 한다면은. 네. 그래서 반응적 공급사슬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공급 불확실성이 높은 케이스. 공급 불확실성이 높다는 건요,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꼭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식료품이 뭐가 공급 불확실성이 낮아요. 이거 막 홍수나고 이러면, 홍수가 아니라 그 가뭄 생기고 이러면은 이거 망하잖아요 라고 하는데, 아니 이제 그런 것도 불확실성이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불확실성, 뭐 좀 극단적으로는 일부 식품이겠죠. 그런 게 일부 식품하고 수력 발전, 수력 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비가 얼마나 오냐에 따라 너무너무 다르니까 이게 예시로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예시 가지고서요, 쟤는 뭐 저런 걸 예시를 드냐고 하지 마세요. 쟤는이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일단 저 교수님이라고 하세요. 저는 이거 교수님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라든가 이제 대세, 이제 뭔가 이렇게 대세라고 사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 이런 데에서 나온 예를 다 든 거거든요. 여러분이 이걸 난 인정 못해, 이건 이거야 막 이러죠? 그럼 여러분 여러분만의 길을 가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 조금 아, 그렇구나라고 해주시는 게 좀 있어야 돼요. 네, 좀 이해해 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력발전이나 일부 식품 같은 경우는요, 어, 공급 불확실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높은 경우에는요, 위험 회피 공급사슬을 이라고 불러요. 이 경우에는. 그래서 공급의 위험을 회피하는, 미리 회피하는 공급사슬이어야 되고요. 공급 위험 회피, 안전재고 확보가 중요합니다. 재고 확보해야겠죠? 공급의 리스크가 있으니까 미리 혹시 위험해서 재고를 받을 수가 없으면은 혹시 위험해서 재고를 받을 수가 없으면은 미리 쟁여놓은 재고를 써야 되는 거니까요. 수력발전 같은 경우는 뭐 댐에다가 물 엄청나게 막 다 가둬놓고 하는 것들이 재고 확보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쪽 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고고. 리스크가 너무 커. 수요, 공급 다 리스크가 크죠? 그럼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민첩하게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해야지. 뭐 여기는 뭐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정신 차리고 빠르게 해라는 거예요. 민첩 공급 사슬입니다. 설명도 이래요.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요. 공급 위협 회피도 동시에 추구하래요. 통신, 첨단 컴퓨터, 반도체 이런 것들입니다. 약간 뭐랄까 이런 첨단의 이런 최전선에 있는 것들, 이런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매칭을 시키실 줄 알아야 됩니다.